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가격은 31,400불 정도 하네요. 어제 제가 영상을 만들 때만 해도 29,000불대를 왔다 갔다 하더니 약간 상승을 했네요. 이게 지금 일봉 차트가 아니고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주봉 차트 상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최초로 9주 연속 하락을 했습니다. 9주. 3월 28일부터 5월 23일까지 9주 연속 하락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리고 이제 전주하고 요번 주에 지금 다시 상승을 하려고 녹색불이 전주부터 켜졌어요. 그러면 이제 하락의 종료가 온 게 아닌가라고 또 오늘 여러 채널에서 또 항상 뭐 이랬다 저랬다 하는 인플루언서들이 또 상승을 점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어쨌든 2주 연속 녹색불이 켜졌다. 상승 패턴으로 전환하지 않았나. 그런데 지금 자리는 확실한 자리는 아니에요. 불안한 자리입니다. 제가 여러 번 이야기 드렸지만 33K, 결국 이 33,000불을 안락하게 넘어선 걸 보고 진입을 하시려면 그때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뭐 모험을 좋아하신 분들은 지금 들어오는 것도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개미들이 시장에 유입이 되면 그때 꼭 또 한번 개미들 나가 떨어지라고 하락을 한번 주더라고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을 약간 이제 긍정적으로 보는 데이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오늘을 기점으로 그것도 차트에 다들 민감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단기 비트코인 보유자들이 이번에 많이 던진 것 같아요. 단기라면 한 달, 뭐 두 달, 세 달 정도 갖고 있던 비트코인 보유자들이 익절을 하지 못하고 손절 라인에서 던졌다는 거죠. 그런데 비트코인을 장기로 보유했던, 오래 들고 있던 홀더들은 70%가 넘는 비율로 꾸준히 그냥 비트코인을 갖고 간 걸로 데이터가 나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굉장히 BTC를 많이 갖고 계신 분들 계시죠. 어떻게 대응을 하셨나요? 그냥 두셨을까요? 손절은 절대 하지 마세요. 항상 이야기 드리지만 손절은 금물, 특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손절하는 코인이 아닙니다. 비트코인은 마침내 가장 긴 약세 행진을 끝냅니다라는 기사도 나오고, 어쨌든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만약에 하락을 하게 되면 그 기사들이 다 바뀝니다. 그 데이터들이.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근본적인 비트코인의 근본적인 이야기를 제가 많이 드렸죠. 그리고 어제는 이야기 드리지 않았지만 리만 브라더스 파산, 서브프라임 모기지, 신뢰할 수 있는 제3자들의 횡포, 그런 관점에서도 비트코인이 탄생을 하게 된 이유이기도 해요. 어제는 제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지만 이런 근본적인 이야기를 제가 자꾸 드리는 이유는 시장 가격에 너무 흔들거리지 마시라는 겁니다. 업비트 우울증이 있죠. 빗썸 우울증이 있고, 제가 뭐 얼마 전에 영상을 올린 적이 있죠. 주식과 채권 가격이 하락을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지금 겪고 있는 우울증, 주식과 이제 채권을 홀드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을 겪게 될 거라고 로버트 기요사키가 이야기를 했죠. 그런 우울증들을 버티는 방법은 가장 근본적인 원초적인 생리를 이해하면 돼요. 이거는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는 믿음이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그 어떤 것도 이해를 하지 않으려 하고, 그리고 업비트 비싼 가격만 계속 쳐다보게 되면 자괴감도 들고 자존감도 떨어지고 왠지 내가 미친 짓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렇죠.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공부라는 걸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식을 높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게 마스터가 되면 거기서 이제 미래를 보는 좀 시야가 생기고, 그리고 희망이란 게 보입니다. 요거만 갖게 되면 그렇게 불안하진 않아요. 뭐든지 알게 되면 그때부터 안정감이란 게 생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살짝 올랐다고 거기에 현혹되지 마시고 단기 투자를 하실 분들은 분명히 33,000불이 통과되는 걸 보고 시장에 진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리플 방송을 굉장히 많이 하죠. 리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타 유튜버들은 어떻게 리플을 이야기하는지 저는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제가 타 유튜브 방송을 잘 보지 않습니다. 해외 채널에서 나오는 리플 뉴스를 제가 접하기는 해도 국내 크리에이터들이 하는 리플 방송은 제가 아예 보질 않습니다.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생각하는 신념이 흔들릴까봐 보지를 않습니다. 리플 얘기를 좀만 더 해볼까요? 시간 난 김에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가지고 가장 이 기술을 잘 써먹을 수 있는 데가 해외 송금이에요.
해외 송금. 특히 이제 속도 증가와 비용 절감, 요 두 가지만 잘 활용을 하더라도 송금 시장에서 혁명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XRP 리플이 해외 송금, 국제 송금에 특화된 코인입니다. 아주 잘 쓰게 만들어 놨어요. 아주 용이하게, 아주 깜찍하게. 리플은 블록체인을 통해 거래 기록을 관리하고 P2P 거래가 가능하고 거래 시간이 굉장히 짧고 그리고 수수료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리플은 실시간으로 일괄 정산 시스템 그리고 환전 송금 네트워크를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플 같은 경우는 전 세계 400여 개가 넘는 글로벌 네트워크, 리플넷, 엄청난 고객 숫자를 갖고 있죠. 그리고 70개국 이상 국가와 결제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고, 가장 리플을 사랑하는 국가 중에 하나가 일본입니다. 그리고 영국도 그렇고 2018년 정도인가 60여 개 정도의 일본 은행들과 컨소시엄 제휴를 했고 블록체인 기반 통합 어플리케이션까지 출시를 했어요. 그게 이제 아시겠지만 머니탭. 그런데 이 서비스는 일본 내에서만 사용이 가능해요. 그런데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수수료가 굉장히 저렴하고 연중 무휴기 때문에 충분히 해외 시장까지 확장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8년 4월 정도인가 스페인 산탄데르 은행, 여기와도 이제 파트너십 관계를 맺었고, 국내에서는 제가 저번에도 살짝 이야기 드렸지만 우리 은행이 리플과 또 해외 송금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어요. 이 해외 송금 규모만 따지더라도 어마어마한 시장입니다. 2020년 기준 6천억 달러, 그러니까 한화로 670조 원 정도가 국제 송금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리고 한 해에 10% 정도씩 점점 상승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 해외 송금 규모만 따지더라도 거의 20조 가까이 되는 시장이 형성이 돼 있고, 그런데 이제 제가 서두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이런 규모의 송금 시장이 블록체인을 활용하게 되면, 그것도 리플, XRP를 활용하게 되면 거의 천문학적인 돈들이 세이브가 된다는 겁니다. 그런 말이 있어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전통 금융에서 리플넷과 같은 시스템을 개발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기간이 최소 5년에서 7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을 해도 5년에서 7년 정도 소요가 된대요. 5년이나 7년 뒤에 리플넷과 같은 시스템을 만들면 그때 XRP 리플은 어떻게 진화하고 있었을까요? 상상할 수 없는 기술력이 더 업그레이드가 되고 진화할 수 있겠죠. 지금 체인링크 같은 경우가 DeFi의 대표적인 코인입니다. 탈중앙화를 꿈꾸는 탈중앙화 금융. 저도 체인링크를 지금 갖고 있어요. DeFi의 최고봉이죠. 요거를 현실화 시킬 수 있는 최고의 코인 체인링크.
제 생각에는 체인링크도 XRP와 파트너십 관계를 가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국제송금 그리고 XRP 레저 이런 기술력을 갖고 있는 XRP 리플이 DeFi가 힘들까요? 충분히 DeFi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체인링크가 갖고 있는 독보적인 또 기술이 있어요. 너무나 간단하게 그 기술력을 갖고 오려면 리플의 시스템 안에 체인링크가 들어오는 게 훨씬 더 빠르겠죠. 성장하기에는. 제가 어제도 이야기 드렸고 며칠 전에도 이야기 드렸죠. 아발란체 파트너십, 요게 올 한 해 가장 큰 호재일 수 있어요. 그런데 수많은 대중들은 블록체인, 비트코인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은 이게 호재인지 뭔지를 잘 모르죠. 아무리 호재여도 시장의 가격을 결정하는 건 소비자들이기 때문에 가격에 반영은 되지 않고 있지만 체인링크든 아발란체든 어떤 코인이든 이제 XRP sidechain, XRP 레저의 그 모든 코인들이 인수합병이 될 겁니다. 인수합병에 관한 이야기는 제가 이틀 전인가 이야기를 드린 적 있죠. 그리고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제가 그 데이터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차트 이야기 하면서 리플 이야기를 잠깐 했습니다. 차트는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빌 게이츠가 드디어 입을 털었습니다. 며칠 전에 털었습니다. 오늘 턴 게 아니라. 억만장자 빌 게이츠가 비트코인과 다른 암호화폐에 투자하지 않는 이유를 밝혔습니다. 왜 투자하지 않았을까요? 어떤 이유로 투자하지 않았을까요? 빌 게이츠 하면 떠오르는 게 또 마이크로소프트. 그런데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미 비트코인 기반의 신원인증 솔루션을 출시를 했어요. 2021년 3월. 물론 지금 빌 게이츠는 마이크로소프트의 경영권이 없습니다. 그러나 지분은 갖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주식 1.3%를 아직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빌 게이츠는 비트코인이 전혀 가치가 없는, 그 어떤 것도 생산하지 않는 데이터 쪼가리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암호화폐를 소유하지 않았다. 나는 가치 있는 산출물이 있는 것을 좋아한다. 기업의 가치는 훌륭한 제품을 만드는 방법에 따라 결정된다. 암호화폐의 가치는 다른 사람이 지불할 것이라고 다른 사람이 결정하는 것이므로 다른 투자처럼 사회에 추가되지 않는다. 빌 게이츠는 암호화폐가 전혀 아무것도 생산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분명히 빌 게이츠가 이 말을 했으니까 던지실 분들은 던져야죠, 과감히. 판단은 어쨌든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 빌 게이츠가 한 말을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어떤 형태로든 물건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도대체 비트코인이 무엇을 만드냐는 거죠.
이렇게 고리타분할 줄은 몰랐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빌 게이츠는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전 세계 10대 기업 중에 제가 알기로는 물류 그리고 IT 이쪽이 지금 전 세계 10대 기업을 거의 독차지하고 있는데 그 전에 뭐 굉장히 많았던 제조 회사들이 이제 뭐 10대 기업 바깥으로 다 밀려나갔죠. 그럼 이런 데이터들은 어떻게 설명을 할 건지 참 궁금합니다. 어쨌든 빌 게이츠는 이번에만 그런 말을 한 게 아니라 작년 3월에도 일론 머스크와 같은 억만장자 암호화폐 지지자들이 시장의 변동성을 견딜 수 있을 만큼 충분한 부를 소유하고 있지만 개인 투자자들은, 개미들은 그렇지 않을 것이다. 결국 개미들만 피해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죠. 그런데 서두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마이크로소프트는 블록체인 기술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비트코인 기반 신원인증 솔루션 아이온을 2021년 3월 출시를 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싫고 블록체인은 좋고 뭐 이런 걸까요? 어쨌든 빌 게이츠는 비트코인을 싫어하는 걸로, 암호화폐를 싫어하는 걸로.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제가 이 기사를 며칠 전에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렸죠. 근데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다른 채널들에서 제 영상을 보고 글을 쓰는 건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인수합병, 미래합병, 어떤 시스템들을 리플 안에 장착을 하게 될 건지, 아니면 그들이 먼저 파트너십 관계를 요구할 건지, 충분히 그렇게 될 수 있는 일들이에요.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굉장히 잘하고 계신 겁니다. 지금 전 세계에 나와 있는 19,000여 개, 15,000여 개 이 코인들은 결국 기술력이 떨어져서 도태하거나, 그리고 기술력은 괜찮은데 확장성이 약한 코인들은 결국 플랫폼, 코인에게 인수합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거래를 용이하게 하고 현금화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이 가장 근본적이에요. 이 이야기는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물건이 먼저냐 아니면 돈이 먼저냐죠. 실물 경제가 먼저냐 금융 경제가 먼저냐에 관한 이야기죠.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금융 없이 탄생하는 그 어떤 산업군도 존재하지 않는다. 이게 정답이죠. 그런데 이 거래에 가장 특화된 코인이 XRP 리플이라는 거죠. 아발란체 이야기는 제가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고, 방금 전에 또 체인링크 이야기를 드렸고, 리플은 인수합병뿐만 아니라 리플은 거대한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요. CBDC, smart contract, NFT, DeFi 요거 4개 먹으면 끝나는 게임이에요. 결국 블록체인, 디지털 화폐 이것들이 하고자 하는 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4가지예요. 어쨌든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분야에서 M&A가 인수합병이 증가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우리가 그것을 보진 못했지만 가까운 미래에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충분한 자본력을 갖고 있는 XRP 리플, 우리가 그 M&A를 많이 성사시킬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요새 계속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는 게, 제가 그 어떤 이야기를 하든 간에, 제가 그 어떤 설명을 하든 간에 이해하는 몫은 여러분이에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XRP 리플을 사라고 설득해야 될 이유가 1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제 이야기를 100% 다 이해하실 거라는 생각도 하지 않아요. 그런데 분명히 제 이야기를 귀담아 들으시고 이해를 하시고 블록체인 그리고 XRP에 관한 신념을 갖고 가시는 분들이 그 중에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